자, 아이블럭에 sensing이 울렸어요. Sensing이 울렸습니다. 하단팩 한번 볼게요. 잉크 완전히 없습니다. 자, 내가 이 상태에서 좀 더 뽑을게요. 인쇄 품질이 어떨지 한번 알기 위해서. 왜냐면은 지금 이 상단팩 잉크 하나도 없거든요. 인쇄 품질에 조금 변화가 있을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까지는 괜찮았습니다. 자, 보세요. 자, sensing이, 검은색 잉크가 sensing이 울렸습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인쇄 변화가 오세요. 자, 잔잔한 줄이 하나씩 생기죠. 문제는 다시 잉크를 공급했을 때 이게 원위치로 돌아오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런 줄 한 개씩 생기는 거는 실제로 사용할 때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풀 색종이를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자, sensing이 계속 울렸어요. 지금 상단 팩에는 잉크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유지보수 잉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 하고 나서 내가 카트리지 속에 가공했는 카트리지의 잉크 상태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도 아이블럭에 sensing이 울리고 나서 인쇄 품질 어떤가는 저도 지금 테스트를 처음 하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크게 변화가 없네. 자, 잉크를 한번 보충해 보겠습니다. sensing이 울렸습니다. 자, 잉크를 보충했습니다. 제가 sensing이 울리고도 이걸 한참 돌렸거든. 그래서 하단 유지보수 잉크가 많이 줄어있는 상태예요. 자, 이제 꺼졌죠. sensing 꺼졌습니다. 꺼질라. 잉크가 막 내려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흑가피를 뽑으니까 소진되면서 보충되고 막 이렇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카트리지의 상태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자, 교체하는 팩, 팩 한번 보세요. 잉크 한 방울도 없습니다. 쫙 달라붙었습니다. 완전히 쫙 달라붙어서 잉크가 없는 상태고요. 자, 출력을 잠깐 멈추고 제가 이 속의 카트리지 상태를 제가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제가 풀 이미지를 막 계속 뽑고 있어요. 내가 이 sensing 울리는 걸 확인하려고. 지금 검은색을 확인을 했고 색깔별로 돌아가면서 이 테스트 과정을 다 거칠 겁니다. 좀 이렇게 폐잉크가 이렇게 나와서 이 유지보수 공간으로 잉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폐잉크 호스를 밖으로 빼게 되면요, 이 carriage에는 잉크 한 방울도 안 들어갑니다. 바로 직수로 그냥 펌프에서 바로 일로 일로 나가기 때문에 그냥 carriage는 항상 깨끗한 상태가 유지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안에 카트리지 상태까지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을 좀 중지할게요. 한참 참 나오는 거 보고. 자, 출력물은 잘 나옵니다. 자, 인쇄를 중지할게요. 출력 인쇄 중지하고, 자, 카트리지 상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트리지 상태 한번 보세요. 보시죠? 잉크 가득 차가 있죠? 전혀 비지 않았습니다. 보세요. 잉크 전혀 비지 않았습니다. 여 위에 상단부에 잉크가 없으면 허옇게 흰색이 돼요. 근데 보시면은 까맣죠? 잉크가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잉크 전혀 줄지 않습니다. 자, 그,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하단형 공급기도 다 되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아닙니다, 여러분. 아이블록은 기계 바로 밑에 요 공간에 잉크가 있어요. 여기 잉크가 있습니다. 그냥 하단형을 큰 통에다가 이렇게 잉크를 담게 되면은요, 거의 아이블록과 비슷한 양의 소진이 되고 나면 그 밑에 잉크는 쓸 수가 없어요. 헤드에서 이게 자꾸 멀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더 멀어지면 잉크 무조건 색 빠집니다. 그러니까 아이블록이 왜 이백오십 씨씨, 그러니까, 그러니까 용량보다는 이 위치에서 회전을 하게 해놨냐면요, 헤드 높이에서 여기를 벗어나면은 헤드 노즐에는 무조건 데미지가 갑니다. 그래서 아이블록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이블록을 광고하기 위해서 이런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단의 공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 위해서요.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하단형 공급기를 이 팔공이공에 쓰고 싶다 하면은 잉크는 거의 삼분의 일 정도 소진되면 바로 보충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